안녕하세요. 오늘은 앤텔레콤 선불폰을 처음 신청하시는 분들을 위해 알려드릴 내용이에요. 그렇다면 편의점에서 유심만 사면 진짜 바로 개통이 될까? 궁금하셨죠? 복잡한 약정이나 서류 없이 5분 만에 개통하는 비대면 방법을 단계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특히 처음 신청하시는 분들도 따라하실 수 있도록 유심 구매부터 본인 인증, 개통 승인까지 전 과정을 화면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진행을 원하신다면 알뜰폰요금제.com을 검색하시거나 하단에 더보기 또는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먼저 개통 호환이 가능한 유심칩은 어떤 게 있는지, 어디에서 구입하는지 알려드릴게요. KT 유심은 GS25, CU, 이마트24에서 8,800원에 바로 유심을 구매하시거나 앤텔레콤 멤버십 K망을 설치 후 6,600원으로 앤텔레콤 전용 유심칩 주문도 가능합니다. LG유심의 대표 유심은 이마트24 또는 CU 편의점에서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매하시거나 배달의 민족 B마트에서도 주문하실 수 있어요. 바로 개통을 원하시는 분은 알뜰폰요금제.com을 접속하시거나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요금제를 보여드릴 건데요. 앤텔레콤의 대표 통신망 KT와 LG망의 종류를 알아보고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하실 점은 컬러링이나 투넘버, 데이터 무제한 연결과 같은 부가 서비스는 꼭 KT를 고르시고요. 부가통화를 위주로 보신다면 LG를 사용하시는 게 유용합니다. 각 유심과 통신망에 적합한 인기 요금제도 살펴볼 테니 개통하실 때 참고해주세요. 선불 396 10.3기가 요금제는 적당한 데이터 제공량의 무제한입니다. 3만원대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6,300원만 더하면 선불 459 플랜으로 LTE 20기가를 기본 제공 후 무제한 사용 가능해서 인기가 많습니다. KT망 전용이니 참고해주세요. 선택 770 플랜은 기본 11기가를 제공 후 다 소진해도 매일마다 LTE를 2기가씩 제공합니다. 속도 걱정 없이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어요. LG망도 KT와 같은 가격에 다양한 요금제가 있는데요. 속도 빠른 무제한으로 매일마다 LTE 기본 5기가를 사용하신 후 소진 시 5Mbps 속도 느려질 걱정 없이 맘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한 번에 100기가 제공 후 5Mbps 무제한인 KT망 비디오 플랜도 있으니 패턴에 맞게 골라주세요. 더 궁금하신 점은 홈페이지나 카톡으로 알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선불유심 셀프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모바일이나 PC 모두 가능하며 모바일 네이버 검색창 또는 웹주소창에 알뜰폰요금제.com을 입력하여 접속해주세요. 하단의 더보기란이나 댓글에도 첨부해두었습니다. 첫 화면에 개통하기를 찾아 클릭합니다. KT망과 LG망 중에서 원하시는 통신망을 선택해주세요. 간편 앱을 선택하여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기존의 미납 연체 상태에서도 인증 앱은 유효하니 진행해보세요. 가입 유형과 유심 정보를 차례대로 선택하시고 유심번호 보는 방법도 확인해주세요. 헷갈리실 땐 카톡이나 문의처로 말씀해주시고요. 요금제는 내 사용 패턴에 맞게 적절하게 고르실 수 있습니다. 미납이 있을 땐 기존 번호를 사용할 수 없으니 새 번호를 골라주세요. 정보를 입력하셨다면 개통 가능 여부와 함께 개통 신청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모든 절차가 끝나고 개통을 완료하셨나요? 요금을 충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충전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설치 후 개통번호를 입력하시면 잔액조회, 충전 가상계좌, 서비스 변경 등을 활용하실 수 있으니 꼭 설치해주세요. 지금까지 편의점 유심 개통 방법과 앤텔레콤 본인명의 선불폰 접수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개통을 원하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감사합니다.